안녕하세요, 송태호입니다. 자, 드디어 포인트 도착했고 지금 이제 해가 이제 뉘엿뉘엿 넘어가고 있습니다. 지금 날씨가 조금 약간 쌀쌀한데 이제 손이 약간 시릴 정도로 약간 좀 쌀쌀한 편입니다. 근데 바람이 안 불기 때문에 일단 낚시는 충분히 가능할 것 같습니다. 자, 지금 조류가 이제 들물이라서 물이 지금 바깥쪽으로 뻗어나가는 상황인데 간단한 채비 설명하겠습니다. 자, 낚싯대는 칠십육 유엘티 ultra light action에 팁은 이제 tubular고요. 그 다음에 이천 번 릴에 합사는 영 점 사, 영 점 사오, 팔합사 영 점 사오입니다. 자, 지그 헤드는 삼 그램에 지금 이제 입질이 좀 예민해서 청개비를 지금 끼웠습니다. 일단은 한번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조류 방향은 정면. 그렇지요. 오, 씨알이 좋아. 자, 준수한 씨알이 볼락이 한 마리 나왔습니다. 뻗어가는 조류에 텐션만 잡고 있어도 그냥 알아서 물고 갑니다. 미끼는 항상 많이 들고 다녀야 됩니다. 자, 이렇게 싱싱하게 끼워주면 됩니다. 자, 지금 거의 뭐 바닥이거든요. 입질 미끼만 싱싱하면 거의 던져갖고 텐션만 잡고 있으면 지가 알아서 물고 갑니다. 거기서 이제 처음에 한번 툭 건드리는 입질이 오면 한두 바퀴만 감으면 그냥 바로 시원하게 덥석 힘 좀 준다.
힘이, 우와, 씨. 최대어 나왔다. 최대어 나왔어, 최대어. 와, 최대어 나왔습니다. 최대어. 재밌어, 재밌어. 오랜만에 재밌는 낚시. 바로. 어, 이것도 좀 사이즈 된다. 찬다. 이십 되겠어. 자, 씨알 좋았습니다. 다시 감으면 퉁! 와, 이것도 뭐 사이즈 거의 뭐 이십에 육박한다. 바닥 지형이 거의 여밭이라서 바닥 지형이 이제 찍고 쓱 끌어주고, 그리고 이제 좀 스테이 딱 하는 과정에서 입질이 없으면 스테이 계속해도 물어요. 왜냐면 생미끼이기 때문에 스테이에도 계속 무는데 되도록이면 이제 한 번, 두 번 정도 리트리버를 해주는 거죠. 그러면 이제 조류가 가다 보니까 바로 놓지 않습니다. 한번 물면 계속 물고 있거든요. 그때 챔질. 바닥에 내려가지고 이제 흘려버리면 오히려 이제 그게 더 나을 수도 있거든요. 지금은 조금 멀리 던졌기 때문에 멀리 던진 만큼 떠내려가는 그 이제 길이만큼 줄을 조금 더 여유 있게 줘야 됩니다. 텐션으로 잡고 있어도 되는데 조금 더 줘도 쉽게 좀 바닥을 찍을 수가 있거든요. 지금은 발밑에 툭 던졌거든요. 여기서 이제 제자리에서 호핑 톡, 톡, 톡 하다가 입질이 없으면 크게 쾅, 쾅 요럴 때 이제 또 입질이 많이 들어옵니다. 그래서 입질은 이 방법 액션은 다양하게 섞어서 해봐야 됩니다. 자, 친구가 잡은 쥐노래미 왕볼락인 줄 알고 좋아했는데 물 위에서 까불랑까불랑 거리면서 길쭉한 걸 보니 노래미다 해서, 자, 자, 오늘은 굵직한 녀석들로 제법 많이 잡았습니다. 좋습니다. 때깔이 아주 끝내줍니다. 바람도 불고 물도 세지고 해서 오늘은 이쯤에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. 마지막으로 오늘의 대물.